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환경전사 여러분, 어서 오세요. 오늘은 말 그대로 지구 표면 아래에 숨겨져 있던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화산 폭발후가 아니라 폭발이 시작되기도 전에 화산과 화산이 기후 변화에 미치는 놀라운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구의 고대부터 이어져 온 이 놀라운 현상과 오늘날의 기후 위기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화산 폭발이 이산화탄소를 뿜어낸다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계시죠. 하지만 용암이 흐르거나 화산재 구름이 지표에 닿기 전에 화산 활동이 실제로 기후를 따뜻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네. 약 천칠백만 년 전 미오세 기후 최적기로 알려진 시기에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구의 예지몽과도 같은 일이죠. 과학자들은 최첨단 연구를 통해 이 문제를 파헤치고 있습니다. 미오세 기후 최적기는 지구 기온이 상승하고 남극의 얼음이 녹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온난화는 미국 북서부에서 대규모 화산 폭발로 컬럼비아강 현무암이 형성되기 전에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화산 마그마는 지각에 천천히 쌓이고 그것이 모이면서 씨오투를 방출하기 시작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마그마가 지표면에 도달하여 분출하기 훨씬 전에 일어납니다. 기본적으로 작은 지르콘 결정에서 우라늄 붕괴를 사용하는 고정밀 방사성 연대 측정과 같은 현대 과학 덕분에 과학자들은 이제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났는지 정확히 찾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지하 화산의 씨오투 배출이 미오세 기후 최적기의 온난화 단계를 촉발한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발견은 수백만 년 전의 지구 궤도에 대한 천문학적 모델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자, 이제 이걸 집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연구원들은 오늘날의 이산화탄소 수준이 사백이십 톤이 넘기 때문에 비슷한 기후 현상을 향해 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화산 활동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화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지구 시스템을 수천 년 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빙하의 세계와는 반대 방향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대 기후 사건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자연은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고유한 방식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그 어떤 화산보다 빠르게 변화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더 큰 기후 혼란을 초래할 수 있는 미래의 온난화를 막기 위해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저처럼 이 주제가 흥미롭게 느껴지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기후변화의 이면에 숨겨진 과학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그리고 물론 더 친환경적인 미래를 위한 싸움을 계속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구의 놀라운 역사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좋아하는 모든 분들과 이 환경 이야기를 좋아요, 구독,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